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저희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너희 가운데 어떻게 행한 것을 너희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림이 없이 너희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심령의 매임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저기서 무슨 일을 만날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너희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지금은 너희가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너희에게 전하였음이라. 오늘 본문의 해설입니다. 생명도 아끼지 않는 사명자. 예루살렘을 향하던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과 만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자신을 변호하며 사명을 이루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십칠에서 이십일 절. 예루살렘까지 곧장 가려던 바울은 밀레도에 배가 정박한 틈을 타 에베소 장로들을 만납니다. 데살로니가에서처럼 바울이 떠난 후에 바울이 떠난 후에 유대인들이 바울에 대한 오해를 심어주었기 때문에 해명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모함하는 모든 사안에 일일이 설명하기보다 에베소 성도들이 목격한 자기 삶을 증거로 내세워 변호합니다. 진실한 삶이야말로 가장 힘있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겸손과 눈물로 인내해온 시간이 있다면 오해와 편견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말이 칼보다 예리할 때가 있지만 삶으로 보여준 것은 백마디 말보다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오해를 불식시킬 삶의 증거, 사랑과 온유와 인내가 내게 있습니까? 이십이에서 이십사 절. 바울은 자신을 예루살렘에 이끄는 분도, 예루살렘으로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알려주시는 분도 성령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다소 상반된 듯 보이는 성령의 지시와 가르침에 전혀 모순을 느끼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려면 결박과 환난을 피할 수 없다는 것, 도리어 고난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이끄시는 고난을 향해 담대히 나아갑니다. 그것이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사명의 길인 줄 알고 기꺼이 달려갑니다. 복음의 길은 평탄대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복음을 배척하는 세상에서 고난 없이 복음을 증언할 방법은 없습니다. 오히려 세상은 복음을 위해 고난을 감수하는 사람을 통해 복음의 진실성을 발견합니다. 이십오에서 이십칠 절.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간 후에 로마를 지나 서버나까지 가서 복음을 전할 것을 고대합니다. 그러니 에베소에 다시 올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미 부족함이 없도록 있는 힘을 다해 복음을 전파했기에 이제 누군가 심판을 받더라도 자신에게는 책임이 없다고 엄숙히 선언합니다. 더 이상 할 수 없을 만큼 애써서 복음을 전했기에 아쉬움도 후회도 부끄러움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해 일하는 우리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구원은 전하는 자의 헌신과 듣는 자의 책임이 따르는 관계를 알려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후회 없이 달려갈 수 있는 복음 증거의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구원은 그 자체로 복음이고 능력이다. 그리고 이 좋은 소식은 전하는 자가 있어야 하고 듣는 자가 있어야 그 안에서 일한다. 예수님을 만나 복음을 전해들은 바울은 첫날부터 바뀌었고 그 후로 만난 사람들에게도 만남의 순간부터 헤어지는 때까지 복음 때문에 최선을 다했고 또 복음 때문에 최선을 넘어 고난을 선택한다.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생명보다 귀하다는 자신의 선택을 드러내는 것은 복음의 변질이 얼마나 쉽게 일어나는지 그의 사역의 현장에서 몸소 경험했기 때문일 것이다. 주님, 이미 소유한 복음으로 무엇을 선택하고 있는지 점검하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생명값으로 전해진 복음을 들음과 선택에 대한 책임에 최선 그 이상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말씀을 들어도 나의 틀 위에 복음을 세워 변질될 수 있는 위험이 있음을 인지하여 말씀의 반석 위에 세워지는 우선순위를 선택하는 오늘로 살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